여섯 분을 선발한 이유.
그다음에 이제 막내도 확 막내로 가자. 음. 어쨌든 에이지 낮출 거니까. 그래서 이제 추리 좋아하는 네, 어린 에이지의 그 저걸 쭉 찾았는데 카리나가 추리 소설을 좋아한다고 부들부들 떨면서 네, 카리나는 뭐 카리나니까 네, 당연히 예, 지민인 지민이니까 네, 당연히 여기 들어와서 해주면은 이 프로그램을 빛나게 해줄 수 있을 거다라는 확신으로 섭외를 했고 카리나 씨는 잠깐의 주저함이 없었다고 했지만 회사는 그렇지 않았습니다.
오. 섭외를 하셨고. 어, 그럴 수 있죠. 스케, 아무래도 또 스케줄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.
<laughs> 네, 꽤, 꽤 기다렸어요. 네, 꽤 기다렸는데 어쨌든 답이 와서 너무 좋았고 도훈 씨는 그 지구마블 세계여행 투의 그 게스트 촬영을 했었거든요.
예.
그래서 빠니보틀 씨하고 여행을 했었는데 그거를 인터뷰하려고, 그러니까 출연할지 말지 인터뷰하려고 왔었는데 이제 카메라를 통해서 다른 방에서 저희가 이제 김도훈 씨 인터뷰하는 걸 봤어요.
아, 보고 계셨군요.
네.
예.
근데 이 느낌이 뭐랄까, 그 뭐 외람된 말씀일 수도 있지만 예전에 한 이십 년 전에 이승기 씨를 보는 것 같은, 그냥 굉장히 그러니까 예, 어린데 어리버리하지 않고 톤도 밝고 예의도 바른데 매길 줄도 알고 샌드백도 되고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.
아, 맞아요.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. 예.
그래서 뭐 가리는 거 없고, 네, 그래서 너무 느낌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 진짜 대성할 예능 인재다. 약간 뭐 드라마 당연히 <laughs> 배우로서도 <laughs> 너무 잘 되실 거고 이미 많은 작품 찍은 걸로 알고 있지만은 네, 네, 너무 좋다.
그렇죠. 무한한 가능성.
그래서.